안녕하세요. Primary입니다. 오늘 좋은 팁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먼저 영상을 보시죠. 상대편은 모두 만피인데 반해 우리 징기는 딸피에 자물성 디버프까지 가지고 있군요. 상대편 신기의 급장이 살아있긴 하지만 상대편 냥꾼의 급장 쿨은 돌아오지 않은 상태입니다. 우리 징기의 모든 딜쿨기와 냥꾼의 딜쿨기는 쿨이 돌아온 상태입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신기에게 심판의 주먹, 얼덫의 매주 연계를 잇고 냥꾼을 간다면 냥꾼은 공격 저지를 써서 피해를 입지 않을 것이고 신기는 급장을 쓴 후 살려낼 것입니다. 후속매즈가 없는 우리의 패배지요. 하지만 냥꾼 심주가 출동한다면 어떨까? 신기에게 구속 덫을 잇고 냥꾼에게 심주를 줘서 공절을 쓰지 못하게 한다면? 거기에 우리는 급장에 대비한 사제의 2초 침묵이 있습니다. 그러면 영상을 마저 보시죠. 이것이 생존기의 중요성입니다. 풀쿨딜은 힐로 살려낼 수 없고 생존기로 버텨내는 것이지요. 다음번에 더 좋은 투기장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